안녕하세요. 너무 어둡나? 더 깜깜해질 텐데. 잠시만. 너무 어두운가요, 여러분? 불을 켤 수가 없나? 불 켜는 법. 불 켜는 법 아는 사람. 불 켜는 법 아는 사람. 이거 눌러도 안 켜져요. 너무 어두워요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버튼을 눌러. 버튼을 누르는 건 나도 할 수 있지. 근데 버튼을 눌러도 안 켜진다 이 말이야. 오, 됐다! 됐어. 헉, 티아나. 채원아, 왜 이렇게 말랐어? 나 지금 하나도 안 보이잖아. 나 지금 패딩 입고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? 뭔데 못 찍어? 아, 궁금해하지 마요. 일단 궁금해하긴 해주세요. 근데 궁금해하시고 말은 못 해줘요. 그 대신. 채원아, 엽기오뎅의 줄임말? 엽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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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원아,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매일 라면 해줄게. 결혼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. 라면으로 넘어가지 않아요. 언니 모찌피스 해줘. 모찌피스가 뭐예요? 또 새로운 게 생긴 거야? 모찌피스. 모찌. 이건가? 모찌피스 이렇게? 맞죠? 맞는 거 같은데? 모찌피스 모르네. 크크. 충격이야. 아니, 알려줘봐요. <laughs> 왜 아무도 안 알려주고 놀리기만 해. 볼을 찝어요? 아, 손가락으로 볼 잡아. 젓가락처럼. 아, 요렇게? 이거? 와, 이거 언제 생겼어요? 모찌피스? 이거구나. 헉, 대박이다. 뭐 별의별 피스가 다 있네 그냥. 그거 어떻게 다 외워? 아일릿 1호화님이 만든 거예요? 헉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귀요미가 귀여운 걸 만들었네. 김채원 나랑 결혼해. 결혼? 정말 나랑 결혼을 하고 싶은 거예요? 그래놓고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 거잖아요. 마, 네가 안 해줘서 가는 거야 <laughs> 이러네. 결혼. 지금 이렇게 따지면 나는 결혼 상대 후보자가 너무 많다. 행복하네. 행복한 상황인 거네. 나랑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몇 명이야. 아휴, 못 살아. 아, 못 살아 그냥. 채원아, 레고 있어? 난 너한테 설레고 있어.
네모네모 네모네모. 손 내리면 콕 하고 질릴 거야. <laughs> 장모님께 이번에 못 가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려. 네, 전해드릴게요. 난 밥 먹으러 갈게. 밥 먹으러 가요? 알겠어요, 가요. 밥 먹으러 가세요. 와, 나 지금 어깨가, 나 이러고 계속 라이브 한 거지? 어깨가 막 이만큼 올라와 보이네? 이거 제 어깨 아니에요. 패딩이에요. 그렇다면 저는 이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